자, 눈누에서 본인이 쓰고 싶은 폰트 찾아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찾아서 들어오시면 이런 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폰트 페이지가 나올 거고 여기서 웹 폰트로 사용이라고 되어 있는 이 친구 있죠. 여기 있는 거를 전체 복사하세요. 이 컨트롤 A가 안 먹을 겁니다. 그냥 이렇게 복사를 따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얘를 전체 복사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코드로 돌아가서 여기 resource가 resource 잠깐만, 어? 뭐라? 아, 얘가 왜? 잠시만요. 이게 resource 안에 원래 이렇게 static이랑 template이라고 하는 폴더가 기본으로 들어 있어요. 근데 없네. 왜 없지? 일단은 <clears throat> 한번 껐다 켜겠습니다. 없네. 없으니까 그냥 만들어 줄게요. 저는. 여러분들 아마 있을 겁니다. resource 폴더 안에 있으실 거예요. 여기에 저는 폴더 하나 만들 거고요. Static. 그리고 이 폴더 안에 static 안에다가 <clears throat> 요 안에 폴더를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이름을 CSS 나눌까? 그냥 resource 라고 하나 짓겠습니다. Resources 안에 있는 static 거기 안에 폴더로 resource 폴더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다가 파일 하나 만들 건데 그냥 파일이고요. 이름을 common.css로 만들게요. common.css 하나 만들어 주고 나서 아까 여기서 복사해 왔던 이 친구 그대로 붙여넣기를 해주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적용을 한번 시켜본 다음에 만약에 적용이 안 되면 하나 추가할 게 있는데 일단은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폰트 고르신 것 중에서 이 URL 부분 여기에 이렇게였나? 이렇게만 써 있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이거 제공하는 폰트마다 조금씩 다른 건데 앞에 HTTPS는 웬만하면 붙여주세요. 이거 없는 분들은 붙여주시면 되고 있는 분들은 그냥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이러고 나서 우리가 main.jsp로 가볼게요. 이 위에 타이틀 밑에다가, 그러니까 타이틀 밑에 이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head 안에 들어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 head 안에 링크 탭 그리고 href 이 자리에다가 resource common.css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적용이 됐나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실행을 한 번씩 시켜보세요. 안 먹었네. 이거는 적용이 안 된 것 같네요. 그러면은 common.css 밑에다가 이거 하나 추가해 줍시다. HTML body font family 여기 안에 각자 이 font family 이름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이거 똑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sans serif 일단 이렇게 하고 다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먹었네요 이제. 근데 제가 원했던 글씨체는 이게 아닌데 한글과 영문이 차이가 좀 많이 나나봐요.
얘는 또 안 돼? 아, 얘는 아직 안 넣었지? 아, 이거 추가해주는 거. 그러니까 resources라고 하는 이 폴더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애예요. 우리가 따로 만들 게 없는 거고, 여기까지 들어오면 원래 static이라고 하는 폴더가 있어요. application.yml 자리에. 그쵸? 얘랑 같은 위상에 존재하게 되는데, 이제 이 친구랑 같은 위상에 있는 static 이 폴더가 Spring Boot에서 정적인 파일들을 관리하는 폴더예요. 정적인 파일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 프로젝트 내에서 사용할 이미지 파일이라던가 아니면 이런 CSS 파일들 혹은 JS, JavaScript 파일들 이런 거를 이쪽에 보관을 해줘야 돼요. 옛날에도 아니지. Spring Boot 말고 이제 뭐 그냥 스프링 혹은 eGov framework 같은 걸 활용해서 개발을 하려면 이제 resources 폴더에 mapper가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좀 달라요, 구성이. 그냥 일반 Spring과 eGov는 이 resources 이 자리에 mapper, XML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이제 query, DB랑 연결되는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리고 걔네들 같은 경우는 이 web app 밑에서 여기서 관리를 해요. 그 정적인 파일들을. 근데 Spring Boot는 달라요. 여기서는 이제 view 단만 처리를 해주고요. 이 static이라고 하는 resources 밑에 있는 static이라고 하는 폴더가 정적인 파일들을 관리해주는 폴더로서 작동을 해줍니다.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파일을 정적 파일로서 가져다 써서 읽을 수 있게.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이 링크로 이런 식으로 걸어주면 돼요. 근데 이제 CSS 같은 건 이렇게 링크로 거는 거고, 만약에 common.js JavaScript 파일을 하나 만들었다. 그럼 걔는 링크가 아닙니다. 그런 거는 어떻게 쓰냐면 걔는 스크립트예요. 그냥 적용하는 방식이 좀 다른 건데 스크립트 해서 src 여기다가 똑같아요. 이 경로 넣어주면 돼요. 다만 써야 되는 태그가 다를 뿐이에요. JavaScript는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줘야 되고 CSS는 링크. 이것만 잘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그러니까 JavaScript 파일을 링크로 걸어놓고 왜 전 안 돼요 라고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CSS 파일을 스크립트로 걸어놓고 왜 전 안 될까요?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JS는 우리 딱히 할 거 없으니까 일단 CSS만. 그리고 얘는 내가 이 CSS를 적용하고 싶은 파일마다 원래 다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리스트에도 적용을 하고 싶으면 리스트에도 얘를 넣어줘야 돼요. 근데 이거 JSP 파일이 앞으로 많아질 텐데 매번 넣는 거 너무 말도 안 되죠. 너무 불필요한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나중에 이제 하나한테만 넣어놓고 그 하나를 여기서 그냥 불러다가 쓸 거예요. 이거는 JSP AM에서도 했던 방식 좀 비슷하게 적용을 할 건데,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하도록 하고 메인에 이런 거 한글도 하나 넣어 놓고요. 아, 여기가 아니구나. 이러면은 여기서 볼 때 한글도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영어가 너무 동글동글한 폰트가 나와버렸네요. 이거는 뭐 나중에 바꿀 수 있으니까 일단은 저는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제 거에 지금 리스트 안 나오고 있는 거, 이거는 제가 지금 git 문제 있어서 다시 clone 받았다가 뭔가 어딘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이따가 고쳐 놓을게요. 그리고 commit도 지금 당장은 안 돼서 제가 일단 수정을 다 해놓고 정상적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commit을 해드릴게요. 그때 좀 몰려서 commit이 될 수도 있긴 한데 commit 메시지를 잘 적어 드릴 테니까 그때 확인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이 뭔가 폰트 같은 거 쓰고 싶다 하면 이런 식으로 적용하셔야 돼요. 그럼 이번에는 요거 한번 해보죠. 이제 이거 매번 쓰는 거 말도 안 되기도 하고 지금 똑같이 공통으로 header 부분이 반복되고 있잖아요. 리스트도 그렇고 메인도 그렇고, 그쵸? 지금 이 부분 좀 따로 JSP 파일 하나 빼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head랑 foot 두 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JSP 안에 여기다가 USR 밑에 폴더 하나 만들게요. <clears throat> common이라고 만들겠습니다. 이 폴더 밑에는 JSP 파일을 만들 건데 이름을 head 하나랑 foot 하나 만들어 줄게요. 두 개. head.jsp, foot.jsp 두 개 만든 거예요. head에는 뭘 넣을 거냐면요, 진짜 말 그대로 윗부분을 담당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들 거예요. 공통으로 나와야 되는 지금 이런 거 만들 건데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여기까지 다 써버릴 거예요. 자, 일단 보세요. 여기 이만큼 메인에서 잘라낼 거고요. head에다가 붙여넣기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페이지 아니다, page title 이라고 넣어줄 거예요. 네, 물론 지금 당장 여기에 끼워 맞춰질 넘어오는 데이터는 없어요. 일단 없는데 그냥 이건 나중에 추가를 해줄 거기 때문에 page title, 그리고 나서 요 자리도 page title 넣어주고 얘를 이렇게 하죠. NBSP 그리고 페이지. 이걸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타이틀은 우리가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쓰고 있고 이 밑에 보이는 h1 이쪽은 이걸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h1이 아니지만, 예. 그래서 article list page, 그냥 이걸로 통일합시다. 이렇게 가는 걸로. 그러면 여기에 이제 메인 들어왔다, 메인 페이지, 리스트 들어왔다, 리스트 페이지, 이런 식으로 보일 수 있게 처리해 준 거예요. 데이터는 이따가 넘겨줄 거고요. 그리고 나서 그냥 하는 김에 얘도 하나만 추가를 하죠. 로그인. 아직 만들진 않았지만 로그인까지 하나 추가를 좀 시켜놓고, 그리고 메인 태그라고 하는 걸 하나 사용을 하겠습니다. 얘 안 써도 되긴 하는데 그냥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자, head는 여기까지만 쓸 거예요. head 파일은 더 안 쓸 거예요. 여기까지만 쓰고 이제 put.jsp로 가서 이만큼 지울 거예요. 그리고 메인 태그를 닫아줄게요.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메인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여기서 메인을 이거는 가져옵시다. 이만큼.
그리고 얘도 하나 가져올게요. 이거 여기 없구나. 리스트에 있는 거 이거 상단에 이거는 파일마다 다 박아줘야 돼요. 얘 가져오고 이런 거 하나 해줄게요. 자, C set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얘를 사용할 수 있는데 set 안 나오네. 이 안에다가, 아니 얘는 닫는 태그가 따로 필요 없어요. 이렇게 안 해도 되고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여기에 value page title 그리고 아니 var value, page title 그리고 value, 실제 value는 여기에 메인, 얘는 지금 main.jsp니까 이러면 이 main이라는 value를요, 이 변수 var은 변수예요. 변수. 이 변수에다가 넣어서 보관하고 있다가 얘를 만났을 때 이 자리에 끼워 맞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JSTL로 지금 변수 하나 페이지 안에 만들어서 값 저장해 놓은 거예요. 아까 우리 반복문 돌릴 때도 제가 이거 뭐지? value라고 읽었는데 이거 변수입니다. 변수. 아, 말을 잘못했어요. 변수. 그럼 세팅했고, 그러면 이제 적용시켜주면 돼요. 골뱅이 퍼센트 골뱅이 include, 이거는 JSP EM 때 했었죠? 파일 여기가 main.jsp니까 하나 나가서 common에 head.jsp. 이러면 이 자리에 이 head 파일이 불러와지는 거였잖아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div 하나 더 합시다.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넣어놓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거 없애버리고 밑에는 put JSP 들어오도록.
그러면 이 head.jsp 이만큼이 여기로 들어와요. 그리고 foot.jsp 이만큼이 여기로 또 들어와요. 자, 볼게요. home main 잘 나오죠? 지금 home main main.jsp는 얘밖에 없는데, 이만큼밖에 없는데 이 위에 이름, 로고 이런 거 다 잘 나오잖아요. 그쵸? 지금 공통으로 만들 수 있는 header 부분, head 부분이랑 foot 아래 부분을 빼준 거예요. 근데 뺄 때 지금 보면은 얘는 닫히는 body랑 HTML 태그가 없잖아요. 여기는 있어요. 이렇게 위아래로 닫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파일마다 다 있어야 돼요. 자, 그럼 리스트도 똑같이 적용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리스트에 적용하는 거는 해보세요 한번. 이 head랑 foot 적용하는 거 어디까지 적절하게 지워야 되고 어디서부터 살려야 되고 이런 거를 잘 판단해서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그동안 잠깐 이거 처리를 좀 하고 있어 볼게요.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리스트에 head랑 foot 적용하는 거 일단은 자, 얘처럼 이거 가져올게요. 이거 가져와서 header까지 여기까지 붙여넣기 해버리고 얘는 value가 리스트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고 밑에 이만큼 또 잘라내기 해서 붙여넣기 해주고, 자, 이러고 잘 되나 테스트 해보면 되겠죠? 네, 서버가 꺼져 있군요. 잘 나오네요. 이제 얘는 아직 제가 해결을 못했어요. 지금 이거 말고도 문제가 좀 생겨서 일단은 이렇게 리스트 하는 거, header 파일이랑 foot 파일 만들어서 공통으로 처리하는 거. 이러면은 우리가 이거 매번 안 해줘도 되죠. Head 파일 갖다가 붙여넣기 하면 요 안에 들어있는 애들 그냥 같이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파일 만들어 놓고 적용할 수 있는 거. 그러면 이거 말고도 JSP가 늘어났을 때 head를 똑같이 적용을 시켜버린다면 우린 여기 있는 거 그냥 똑같이 쓸 수 있는 거고, 여기에 만약에 추가되는 JS나 이런 게 많아진다, 상관없죠. 여기다 하나만 추가해주면 어차피 여긴 다 먹을 거니까. 이 상태로 현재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쉬는 시간 가졌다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다음 내용 좀 해보도록 할게요. 17분? 일단 9시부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